새로 부임한 기아타이거즈 장정석 단장이 트레이드에 적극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크보파크입니다.
최근 기아타이거즈와 관련된 트레이드 썰에 항상 포수 이야기가 따라다니고 있습니다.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눌러주이소.
기아타이거즈는 고질적인 포수난으로 오랫동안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작년 2021 시즌엔 김민식, 한승택 선수가 번갈아가며 안방을 지켰지만 기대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2022년 기아타이거즈는 FA 시장 최대 나성범 선수를 영입했고 메이저리그 도전을 마치고 돌아온 팀의 레전드 투수 양현종 선수까지 복귀시키며 총 253억을 투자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두 선수의 영입만으로는 2022 시즌 기아타이거즈의 구성이 조금 아쉬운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최근 기아타이거즈와 관련된 트레이드 썰이 무성한 것입니다. 그럼 최근 들려오는 포수 트레이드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한 기사에 따르면 삼성 김태군 선수와 키움 이지영 선수가 최고의 타깃이 될 것이라는 기사가 있었습니다. 그럼 작년 기아타이거즈의 안방을 지킨 김민식, 한승택 선수와 삼성 김태군, 키움 이지영 선수의 2021 시즌 성적을 비교해보겠습니다. 이 네 선수의 타격 성적은 큰 차이를 보이지 않을 정도로 비슷했습니다. 홈런에서 김태군 선수가 7개로 조금 앞서긴 했지만 타점, OPS, WRC 플러스는 정말 비슷할 정도로 큰 차이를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럼 수비 부문을 살펴보겠습니다. 평균 대비 수비 승리 기여도를 나타내는 WAA, with, ADJ에서는 김태군 선수가 가장 앞섰지만 한승택 선수와 큰 차이를 보이지 않았으며 9이닝당 폭투와 포일의 개수를 나타내는 구분의 패스도 한승택 선수가 0.397로 가장 좋았고 도루 저지율 또한 36.2%로 한승택이 가장 좋았습니다. 결론은 김태군 또는 이지영 선수를 트레이드로 데리고 올 것이라면 그냥 한승택, 김민식 선수로 가는 게 더. 앞서 기아타이거즈와 관련된 포수 트레이드에 대해 다뤘던 내용은 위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위 영상을 통해서도 언급했듯이 박동원 선수가 아니라면 기아타이거즈가 포수 트레이드를 할 필요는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러분은 기아타이거즈가 이번 스토브리그에서 포수 트레이드에 성공할 것으로 보시나요? 많은 댓글 부탁드리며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